반갑습니다. 장중료 시장점검입니다. 예, 코스피 지수 하락 마감했고 뭐 특별한 이슈는 없었습니다. 예, 그래도 뭐 그 사이에 이제 개별 종목들의 이슈가 있는데, 뭐 예를 들면 엘지전자가 엘지 이노텍에, 아니, 아니, LG디스플레이에 자금 지원을 한다든지, 어, 요런 내-, 내용들. 그리고 중소형주들이 이제 준동을 하기 시작합니다. 감사 보고서가 나왔고, 어, 주총 시즌이 끝나면 한동안 안전한 상태가 됩니다. 그 안전한 상태라는 게 뭐냐면, 만약에 상장 폐지가 된다, 중소형주들이. 이 시기가 가장 위험한 게 삼월입니다. 감사 보고서 안 나오면 바로 상장 폐지니까. 예, 그래서 이 시기에 중소형주가 그 전에는 예, 정말 가뭄에 콩나듯이 오르다가 삼월이 지나고 나면 이제 마치 콩나물이 자라듯이 올라갑니다. 예, 그래서 이제부터 중소형주에 관심이 많은 분들은 이 물이 들어오는 시기다. 예, 노를 저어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고, 만약에 중소형주에 관심이 있는데 이 시기를 놓친다면, 뭐 사, 오월을 놓친다면 올해 내내 돈 벌 수 있는 시기가 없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이 시기를 잘, 예, 활용을 하셔야 되고, 네, 그리고 대형주가 올라가지 않기 때문에 이 주식 투자, 한국의 주식 투자라는 것은 가치 투자가 분명히 있을 거고, 또 뭐 없는 셈 치고 좋은 종목들 사는 분들도 계실 거고, 하지만 그리고 주식 투자 안 하시는 분들도 거의 없고 이제는. 그렇지만 이걸 다 종합을 해봤을 때 결국 한국 주식에서 제일 크게 작용하는 게 이 시세 차익입니다. 시세 차익을 얻지 못하는 종목이다. 바로 관심이 떨어집니다. 관심 떨어지고 외면을 받고 거래량이 없어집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이 사월은 시세 차익을 노릴 수 있는 달이고, 그러면 이게 점점 점점 많은 투자자들이 몰리게 되고 그 잔치, 수익률 게임 잔치가 벌어지는 게 사월, 오월이다. 감사 보고서 끝나고. 네, 그래서 요 시기 잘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네, 그리고 <clears throat> 제가 에코프로비엠 어제 매도한 거 오늘 정리를 했습니다. 왜 정리를 했냐면 팔십사만 원 수익인데, 하, 맨날 이렇게만 보면 걱정이 없을 텐데. 예. <laughs> 예, 근데 이게 보시면 여기서 정리를 했는데, 이 정리를 한 이유는 다음과 같습니다. 에코프로비엠의 그 상태를 보면 <clears throat> 어제하고 반대되는 내용입니다. 뭐냐면 지금 이 여기서 이제 이동평균선, 이동평균선을 두껍게 한번 설정을 해보면 오늘 봤던 게 이 오일선입니다. 이 오일선에서 아니 상승하다 멈췄는데 오일선을 못 깨네. <laughs> 이건, 이건 또 반대가 되는 겁니다. 물론 이제 내일 쭉 빠질 수도 있지만 여기서 버텼다는 건 의외로 또 하락의 에너지가 크지 않다라는 거, 이, 이겁니다. 떨어져서 bounding이 돼야 되는데 마치 그 젤리나 이런 것처럼 착 달라붙어 버리는, 반대로 올라가다가 어떻게 터지고 떨어져야 되는데 여기 착 달라붙는 붙는 이런 상태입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한 번, 두 번 일 점 이오억으로 쉬고, 치고 나갈 가능성이 남아있다. 근데 종목이면 뭐 그래도 어차피 결국은 떨어지니까지만 선물은 이야기가 다르니까. 그래서 일단 오일선도 못 깨는 걸 보고 정리를 했습니다. 예, 뭐 내일 내려가도 할 수 없지만 또 잊어버리고 있다가 어 이쯤 괜찮을 것 같은데 하는 시기에 다시 관심을 보이는 쪽으로, 예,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아 저도 뭐 주식 투자로 버는 게 제일 짜릿하고 재밌기 때문에 이 선물도 마찬가지고, 이게 비록 얼마 안 되는, 아 이거 뭐 얼마 안 된다는 표현이 뭐냐면 주식 투자로 시세 차익이 몇 억 나고 뭐 이런 거, 그런 것도 있지만 이 거기에 비하면 이제 푼돈인데 이 푼돈에 대한, 만약에 이거 잃었으면 오늘 하루 종일 기분 나빴을 것 같습니다. 예, 근데 반대로 이제 예, 나쁘지 않았습니다. 예, 그런 것처럼 뭔가 이게 돈, 돈보다도 어떤 승부라든지 이게 수익이 나면 자기의 능력을 인정을 받는다든지 이런 어떤 심리가 이렇게 섞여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기분이 괜찮았다. <laughs> 그래서 이 기분을 망치지 않기 위해서 또 잊어버리고 있다가 어느 시점이 되면 가는 걸로, 예, 그렇게 하고, 또 이슈가 됐던 게 에스엠입니다. <clears throat> 에스엠이 이제 내일부터 그 쏟아지기 시작할 겁니다. 그 주식 그 공개 매수에 응하고 빠진 종목, 빠진 주식들. 근데 경쟁률이 이 점 이 대 일인데 이 점 이칠 대 일이었나? 예, 이 정도면 삼십오 퍼센트를 사는데 이 점 이칠 대 일이다. 그럼 응모를 삼십오가 하고 또 삼십오가 하고 이만큼 칠이 하고, 그러면 칠십칠 퍼센트가 응모를 했습니다. 오 퍼센트는 카카오 갖고 있고, 그러니까 한마디로 단주나 이런 주식 적은 거 빼고 다 응모를 했다라는 겁니다. 뭐 사실 바보가 아닌 이상 하는 게 맞고, 근데 제가 예전에 뭐 주주운동을 하면서 주주명부 열람 소송도 여러 차례 하고, 그러면서 이제 주주명부를 봤을 때 특징이 뭐냐면, 아, 한 이십 퍼센트는 없는 주식이나 마찬가지라, 마찬가지구나. 뭐 한 주, 두 주 해가지고 한 백 주 이하가 이만큼이나 되는 겁니다. 예, 그렇다 보니까 실질적으로 상장회사 주식의 주식이 팔십 퍼센트가 한계고 이 칠십칠 퍼센트가 나왔다는 것은 이거 다 나왔다는 얘기입니다. 이렇게 되면 이제 하, 하이브가, 저도 이것 때문에 못 먹었는데, 제가 이거 선물 매도하자라고 글을 올렸을 때, 아이고, 여기 보시면 아예 제가 이걸 보고서를 만들어서 올렸습니다. 아시겠지만, 자, 우리 여기 밴드 안에 보시면 이거는 이제 보여드려도 될 것 같은데, 주식 선물 매도하자 삼월 십일일에 뭐 요거 해서 올렸고, 이거 내용을 보면 이제 지난 거니까 여기 보시면 이 보고서를 제가 써가지고, 하, 이게 너무 아깝습니다. 왜냐하면 <laughs> 단기 대응으로, 예, 가치는 형편없다. 아, 형편없다는 아니지만 지금 굉장히 고평가다. 이거에 비해서 고평가고 그 주식 선물 매도 전략이 매우 유망하다라고 하고, 미래가치 인구가 줄어드는데 젊은 층이 줄어들고, 그리고 언제든지 뭐 대체제가 등장할 수 있기 때문에 예, 프리미엄을 기대하기 불가능하고, 특히 한국 시장이 주력인데 한국 시장의 인구 구조가 이, 이렇게 망가지고 있다. 케이팝 시장이 대폭 축소가 될 것이다. 그래서 미래가치도 없기 때문에 이건 매도를 해야 된다. 당장도 과열이지만. 그래서 십사만 원대 후반인데 이때만 해도 선물이 십사만 원대 후반이었습니다. 그리고 매도 시점 언제로 <laughs> 잡았냐면 삼월 이십육일 이전입니다. 왜냐하면 저는 여기서 이제 카, 저 하이브가 손을 들 거라고 생각했고, 만약에 손을 안 들어도 십육만 원에 공개 매수를 부를 것이다. 십오만 원에 부르고. 그러니까 자금의 한계가 왔습니다. 그럼 포기를 할 건데, 하이브가 포기를 할 때 이 삼월 이십육일 이전에 막판에 포기를 할 것이다. 왜냐하면 그래야만 자기들이 여기서 이제 경쟁률이 낮아서 자기들 주식 온전하게 팔 거 아니냐, 이 생각을 했습니다. 그, 그런데 저 바보라고는 생각을 못하고 <laughs> 예, 예상보다 하이브가 바보여가지고, 예, 그래서 기회를 놓쳤는데, 그래서 저도 뭐 매도를 못했습니다. 팔만 원까지 보자라고 했고, 요 팔만 원까지 간다는 것은 적정한 가격이 그 정도였기 때문입니다. 예, 그래서 이건 좀 아쉽게 놓쳤는데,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기서 선물 매도했다면 수익률이 한 백오십 퍼센트 이상 났을 겁니다. 단기간 일주일 만에. 예, 가끔, 예, 가끔 제가 이런 거 찾아냅니다. 그러면 가끔 이런 걸 찾아내는데 하나 말씀 못 드린 게 뭐냐면, 예, 이게 한 세 분한테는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근데 경황이 없어가지고 이 중앙 디엔엠이라는 종목인데, 요거는 이제 <clears throat> 예, 하나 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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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서 이 종목이 아마 올라갈 거다 이런 얘기를 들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어떻게 생각했냐면, 어, 이 종목이 단기간에는 올라갈 수 있겠네? 하지만 회사 가치를 보니까 어, 그, 그닥 뭐, 그 굉장히 고평가 상태고, 그러다 보니까, 어, 여기서, 어, 올려놓고 털려고, 아, 올리는, 올린다고 소문내고 털려고 뭐 이런 생각을 했었습니다, 저는. 그래서 일단 저는 안 샀고, 그리고 굉장히 바빴고, 예, 그렇지만 뭐 이 내용을 말씀 주신 분이 저를 속일 만한 그런 인격은 아니기 때문에 그 받은 정보가 틀릴 수는 있지만 일부러 뭐 거짓말을 하시지는 않았을 거고, 그래서 주변에 어, 이런 이런 내용을 들었는데 한 백만 원만 예, 사보십시오 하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laughs> 근데 그때 이때인데 그 뒤로 이렇게 푹 꺼졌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꺼지니까 이분들이, 저는 정신이 없어서 그 뒤에 뭐 어떻게 하시란 말씀도 안 드렸고, 예, 그러니까 어? 이분들이 대응을 어떻게 하셨는지 모르겠지만 뭐 적은 금액이면 아마도 보유를 하셔가지고 수익이 나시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이걸 제가 말씀을 못 드린 게 아쉬운데, 사실 뭐 말씀을 안 드렸, 이때는 안 드렸습니다. 왜냐면 아, 요 소문내고 또 털라고. 그럼 이, 이렇게 내려왔을 때는 한 번쯤 생각을 해봐야 되지 않았을까. 그래서 조금 아쉽습니다. 같이 공유를 못한 게. 그리고 이거를 보니까 생각이 나는데, 예전에 <laughs> 한 십삼, 사 년 전인데 그 저도 이 그때 당시에 또 종목 정보가 들어왔었습니다. 그래서 어, 뭐 올린다더라 이래가지고 샀더니 하한가 <laughs> 세 방을 갔습니다. 그때 사자 말자. 예, 그래가지고 아, 물론 그때는 이제 십오 퍼센트니까 마이너스 십오 퍼센트, 십오 퍼센트 세 방 맞으니까 아찔한데, 물론 돈은 많이 안 들어갔지만, 근데 뭐 돈 구해서 올린다 뭐 이런 소리가 또 들리는 겁니다. 에이, 뭐 이게 가능하겠어 했는데 실제로 <laughs> 또 세 방을 가는 겁니다. 이 종목이 지금 무슨 이름인지 모르고 기억도 안 나는데, 아무튼 이런 경험을 한 이후로 아, 여기서 이렇게 푹 떨어지니까 또 그거 아니었나, 이런 이 기억이 났던, 예, 이때 당시에 기억이 났던. 그래서 뭐 올린다는 쪽에서 뭐 이렇게 또 망가뜨리고 올라가는 수도 있겠구나. 그래서 혹시라도 지금 좋은 종목이 만약에 한번 푹 꺼진다, 요즘 같은 감사보고서 시즌 끝나는 시점이면 어, 조금 색안경을 끼고 봐도 괜찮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clears throat> 네, 그리고 LG디스플레이. 제가 이게 이거를 종목을 먼저 하는 이유가 <laughs> 댓글 보다가 사설이 너무 길어져 가지고 종목을 다룰 시간이 많이 줄어서 그래서 다루고 있습니다. 예, 엘지전자가 엘지 디스플레이의 일조 원을 금전 대여를 결정했습니다. 근데 이자가 육 점 몇 퍼센트였는데 어, 나와 있는 게 육 점 공육 퍼센트입니다. 엘지 디스플레이가 육 점 공육 퍼센트면 아, 신용이 굉장히 많이 떨어졌다라는 의미인데, 네. 근데 지금 보면 위태위태하긴 합니다. 엘지 디스플레이가 이제 부채 비율이 이제 이백십오 퍼센트까지 치솟았습니다. 한창 엘지 디스플레이가 좋았을 때를 보면 네, 그래도 부채 비율 백이십이 퍼센트인데 적자가 나기 시작하면서 이제 쭉쭉쭉쭉 올라와가지고 이제 이백 퍼센트가 앞으로 더 커질 것이다. 자본이 쪼그라들고 부채가 늘어날 거니까. 그럼 지금은, 지금은 여기서 엘지전자에 일조 원을 더 빌렸으니까 순자산은 그대로고, 그리고 부채가 다시 이십오조 되고, 그럼 부채 비율이 더 높아져서 거의 한 이백오십 퍼센트 정도 될 것 같은데, 아, 이게 굉장히 사실은 안 좋은 신호입니다. 이게 뭐 뉴스는 엘지전자에서 일조 원을 빌려서 재무 건전성을 강화한다는데 육 퍼센트대 돈을 빌렸는데 이게 <laughs> 건전성을 강화하는 것인지, 지금 적자 나는 기업이 일 년에 이자만 육백억을 내야 되는데, 예, 요런 부분에서 뉴스가 굉장히 호도를 하고 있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고, 그리고 삼성전자가 또 비슷한 게 있는데, <clears throat> 삼성전자 이월 달에 이런 게 있었습니다. 삼성전자가 삼성 디스플레이에서 이십 조를 차입해서 반도체 투자금을 확보한다. 예. 그러면 여기서 이제 놀란 건 뭐냐면, 아니 삼성 디스플레이가 그렇게 돈이 많아? 예, 와, 어마어마하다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삼성 디스플레이가 삼성전자 자회사이기 때문에 지분을 팔십 퍼센트대 갖고 있을 텐데, 예, 그래서 여기서 이자를 보면 연 사 점 육 퍼센트. 이게 이제 일반적으로 하는, 일반적으로 이제 우리가 적용하는 이자입니다. 예를 들어서 대표이사가 법인에서 자금을 가져와도 사 점 육 퍼센트, 연금 불이율로 하는 것도 사 점 육 퍼센트랍니다. 연금 불이율이 뭐냐면, 예를 들어서 우리가 달달이 백만 원을 줘야 됩니다. 그러면 이거 그냥 달달이 주지 말고 한꺼번에 줘. 이게 이제 연금 불이율로 계산하는 방법이 있는데, 어, 요 계산법에도 사 점 육 퍼센트가 들어갑니다. 요즘 금리로면 더 들어가야 되는데, 예를 들어서 뭐 또 이제 우리 관심은 태양광이니까, 요 태양광 지붕을 임대를 하는데 일 년마다 우리가, 어, 한 삼천오백만 원을 지급합니다. 그리고 태양광 이십 년간 하고 사 점 육 퍼센트를 적용해서 계산을 합니다. 그럼 총액이 칠억인데, 어, 삼천오백만 원씩 이십 년이면 칠억인데, 그거를 이제 현재 가치로 따져보면 사억 오천천만 원, 사억 오천백만 원. 네. 그러니까 일시불로 주면 요 금액이 아니라 이 금액입니다. <laughs> 근데 제가 이 지붕 임대 관련해서 이런 제안을 드리면 대부분 다 <laughs> 이해를 잘 못하십니다. 왜 이렇게 돈이 깎이냐. 아, 그래서 요거 보험회사 가셔가지고 이 돈 일시불로 넣으시면 매년 이 돈을 타실 수 있습니다라고 설명을 드려도 이해 자체를 잘 못하고, 아, 도대체 왜 이렇게 돈이 깎이냐, 손해보는 것 같다. 안 해. 그냥 이 돈을 주면 안 되냐, 일시불로. <laughs> <laughs> 예, 이런 일들 비일비재합니다. <laughs> 예, 그래서 이게 이런 제안을 이제 쉽게 안 드리는데, 왜냐면 일십, 이, 일십 퍼센트 드린다 그러면 이거에 대한 손해를 또 생각하시고, 그러면 결국은 요구하는 게 이걸 한 번에 달라. 예, 이걸 또 한 번에 드리면 굉장히 칠억이라고 그러면 실제로 현재 가치로 치면 이렇습니다. 이게 사천오백을 적용했을 때 오억 팔천이고 오천오백을 적용했을 때 칠억입니다. 그러니까 거의 임대료가 칠억이라면 두 배가 되는, 아, 두 배까지는 아니지만 굉장히 많이 높아지는 건데, 아, 이걸 잘 이해를 못 하시는. 예, 그래서 이 삼성전자가 삼성 디스플레이에 차입한 건 일반적인 이자 수준입니다. 네, 그리고 이미 조기 상환 가능하고 상환 풀리면 그냥 바로 상환할 수도 있고. 그리고 삼성 디스플레이 같은 경우는 요 구조가 또 어떻게 되냐면, 예, 삼성전자가 삼성 디스플레이에 빌린 겁니다. 그러면 삼성전자가 이자로 줍니다. 이자로 사 점 육 퍼센트면 뭐 대충 일 년에 일 조입니다. 어마어마한 금액입니다. 일 년에 일 조를 줍니다. 그러면 연결 <laughs> 기준으로 요 수익이 삼성전자의 실적으로 잡혀버립니다. 지분 팔십오 퍼센트로 연-, 지분법으로 연결돼 있으니까. 아, 그러면 이게 사실 의미가 없는 겁니다. 그냥 내 돈 내가 갖다 쓰는 거고, 반대로 엘지전자가 엘지 디스플레이에 자금을 준다. 이거는 아까 말씀드린 육 점 공육 퍼센트면 이자도 일반적인 경우보다 높고, 그리고 모회사가 자회사에 돈을 넣는 거기 때문에 이거 굉장히 나쁜 신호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게 뭐 마치 재무 건전성을 확보했다 이런 식으로 보도가 나오고 있으니까 참 안타까운데, 결론은 이겁니다. 만약에 진짜 엘지 디스플레이가 앞으로 괜찮아진다면, 자, 엘지전자가 일조 원을 그렇게 이자로 빌려줬겠습니까? 아니면 어 좋아진다 그러면 나 여기 주식 더 찍을게. 네, 요렇게 됐을 겁니다. 네, 이렇게 됐을 건데 안 했습니다. 그리고 엘지 디스플레이의 시가총액이 오조밖에 안 되니까 여기서 일조 원을 넣어서 주식을 찍는다. 그러면 지분이 거의 한 이십 퍼센트 가까이 늘어나는, 그래서 한 오십 퍼센트 이상의 지분을 가지게 됩니다. 굉장히 안정적인 구조를 만들 수도 있고, 어, 어쨌든 자금을 그렇게 해서 엘지 디스플레이가 재무적인 안정성도 확보할 수 있고, 그리고 정말 잘 될 거라면 엘지전자의 투자 수익도 얻을 수 있고 이런 건데, 그냥 육 퍼센트에 빌려줬다라는 것은 엘지 디스플레이가 지금 너무 어렵고 우리도 더 이상 출자할 수 없다, 요 의미입니다. 나쁜 겁니다. 앞으로 더 망가질 가능성이 크다. 참 어디까지 떨어질지 모르지만 예, 바닥이라고 보기 어렵다. 그리고 지수가 어느 정도 올라온 상태에서 여기 보시면 이천이십 년 코로나 때 폭락 주가에 가, 다가서고 있습니다. 이건 이제 회사가 망해간다는 의미입니다.
네, 그러면 이제 다시 댓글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네, 제가 하는 사업은 잘 될 것 같고, 예, 그렇습니다. 요즘 보니까, 어, 대표가 웬만한 일은 다 쳐내야 되지 않나. 그, <laughs> 뭐, 대표가 혼자 다 뛰어다녀야지 뭘 사람 고용해가지고 입으로만 일한다 그러면 이 회사는 아마 잘 되기 힘들 겁니다. 어느 정도 체계가 잡힌 회사가 아니라면. 예, 그래서 제가 다 하고 다 관심을 갖고, 예, 정말 이제 채용을 할 때도, 아, 이걸 외부로 비용 지출하는 것보다 채용을 해서 이분이 이 작업을 하는 게 훨씬 회사 입장에서는 낫네? 라고 하는 경우에는 예, 당연히 채용을 해야 되는 거고, 예, 그렇게 아주 보수적으로 이렇게 운영을 해 나가면서 어떤 생각이 들었냐면, 어, 뭐, 비용 나가는 게 거의 없으니까 망할 일은 없겠다. 근데 돈이 들어오는 거는 앞으로 뭐 잘 될 것 같습니다. 예, 하는 일이. 예, 그러면 나가는 게 없고 들어오는 게 있다. 뭐 <laughs> 결과가 뻔하니까. 예, 그래서 요즘은 재미가 있습니다. 예. 네, 감사합니다. 아, 돈, 돈을 번다는 재미가 아니라 앞으로 잘 될 거라는 그런 재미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그 잘 되는 게 여러분들께 피해를 주고 잘 된다라면 의미가 없겠지만, 네, 감사합니다. 그게 아니고 여러분들께도 도움이 되면서 어, 우리도 좋고, 예. 아, 네. 제가 이제 이거 삼 차를 준비하고 있는데, <clears throat> 네, 말씀드렸듯이 지붕 빌리는 게 요즘 하늘의 별 따기입니다. 그래서 삼 차 이후에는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아직까지 빌려놓은 게 있으니까, 그리고 그 삼 차에 모집할 건 이미 공사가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예, 그, 그, 그 얘기는 뭐냐면 돈이 들어갔다라는 얘기입니다. 돈이 들어가서 공사가 진행이 됐다. 예, 그것만큼 뭐 확실한 게 어디 있겠습니까? 뭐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땅만 갖고 분양할 테니까 계약금 내세요 하는 거, 아니면 뭐 그런 근거가 없이 앞으로 잘 될 겁니다, 이거랑 아예 만들어 놓고 하는 건데 뭐 의심할 게 있겠습니까? 예, 그래서 그런 상태라서 이 삼 차까지는 그런데 사 차부터는, 아, 사 차부터는 언제가 될지는 모르겠습니다. <clears throat> 아, 저는 이제, 아, 요거 공매도 에코 선물 매도 하셨는데, 항상 이제 주가 고점에서 늘 겪는 겁니다. 이건 저는 별거 아니라고 생각하는데 주가 고점에서 새로운 논리가 나옵니다.
어, 에코프로비엠 앞으로 전기차 보급 확대되면 이 회사가 클 거야. 그 논리로 왔습니다. 왔고 이제 오버슈팅이 나왔습니다. 이거 어떻게 설명할 거냐 이거를. 아무리 앞으로 좋아진다 해도 이건 너무 과했다. 이게 이제 떨어질 수밖에 없다. 이거를 파쇄할 새로운 논리가 등장하는데 보통 이런 수급적인 부분이 많습니다. 외국인이 뭐 이 가격에 미쳤다고 샀겠냐 뭐 이런 거부터. 그리고 지금 공매도가 몰렸다고 하는데 공매도가 한 천억 정도 늘었습니다. 시가총액이 이십 조인데 예, 천억이면 영 점 오 퍼센트입니다. 거의 뭐 늘지 않았고 그마저도 요 가격이 올라가면서 늘었던, 늘었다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실질적으로 공매도 늘지 않았지만 뭐 사모펀드가 파산하고 자극적인 쇼커버가 나와가지고 주-, 주가가 오른 거다. 이 개인 투자자들이 좋아할 만한 사탕 발림이 나오고 있습니다. 저는 이런 거를 여러 번 봤고 이런 새로운 논리가 나오면 거의 대부분 고점입니다. 그래서 에코프로비엠이 여기서 더 달릴 수는 없을 거라고 보는데 그래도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오일선을 못 깨고 있으니까 아, 일단은 좀 깨고 내려가더라도 어차피 내려갈 자리는 많기 때문에 깨고 내려가더라도 내려가서 반등 줄 때 들어가자. 차라리 이게 낫겠다 해서 조금 먹고 나왔습니다. <clears throat> 예, 이런 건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이런 얘기 나와가지고 실제로 쇼커버가 나온 경우를 단 한 번도 본 적이 없습니다. 어, 네, 에이치디씨 산업, 어, 이화전기 축하드립니다. 어, 이화전기 오늘도 괜찮던데 이 감사보고서 시즌이 지나면 무슨 <laughs> 막 전기뱀장어처럼 에너지를 갖고 오릅니다. 종목들이. 예, 요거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에이치디씨 산업, 에이치디씨 산업. 음? 아, 현대산업개발 말씀하신 것 같은데, 어, 이 주가는 일단 재미가 없고, 이 년 후에 반등. 예, 주가가 내리고 이 년인데 한 일 년 지났으니까 기간 조정, 가격 조정, 아이고, 어, 잘못 눌렀습니다. 가격 조정을 받고 기간 조정을 받고 있고, 예, 그래서 어, 충분히 이제 시간은 지났지만 상승하려면 시간이 좀 더 필요하고, 그 말씀하신 것처럼 현재 어떤 상태가 어떤지를 봐야 되는데, 뭐 저평가는 당연한 겁니다. 주가 많이 내렸으니까. 그리고 이제 건설주로서 조금 위험이 없느냐라는 부분들을 봐야 되는데, 일단 부채를 보면 예, 단기 차입금이 많이 늘어났으니까 위험도가 증가한 건 사실입니다. 어, 그리고 유동성 장기 부채도 늘고, 비유동부채는 큰 변동사항은 없습니다. 그리고 자산을 보면 유동자산의 재고가 있습니다. 이거는 뭐 사실 <laughs> 자산, 자산이라 하기도 그렇고, 예, 유동 금융자산은 좋고, 매출 채권 이거는 뭐 대체로 아파트 쪽이니까 받을 수는 있을 거고, 현금 오천억 늘었고, 비유동자산의 유형자산하고 뭐 특별한 변화가 없고, 예, 그러면 이걸 전반적으로 하면 단기 차입금이 늘어서 좀 단기 유동성의 부담이 있는 부분을 제외하면 건설사 치고는 크게 나쁘지 않은 재무제표를 갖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 붕괴사고 아이파크인데 이 회사가 삼천억 넘게 반영했지만 뭐 전면 철거하고 입주민 보상에 따라서 추가 반영이 불가피하다라고 나왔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이제 사실 해법이 이 사업지 전체를 사버리는 건데, 그랬을 때 사업지 전체를 사서 제대로 야무지게 지어가지고 다시 분양을 한다. 그랬을 때 만약에 분양이 잘 된다라고 하면 손실이 그나마 줄어들 텐데, 어, 그렇게까지는 하지 않고 이제 비용을 지금 반영을 해 놓은 상태고, 여기서 추가로 비용이 반영될 거고, 그러면 아마도 한 삼, 사 년치 영업이익이 다 날아갈 거다. 예, 그게 이제 충분히 다 털었다라고 할 때까지는 기간 조정이 이어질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 말씀하신 부분이 보통 이 년 후에는 반등이 나오기에, 예, 근데 이게 이 년이나 됐습니까? <laughs> 예, 잠깐만. 붕괴 사고가 이천이십이 년 일월입니다. 그럼 지금 이천이십삼 년 삼월이니까 어, 이 기, 기술적인 분석하고는 좀 맞습니다. 재무상으로 저, 저 손실이 반영된다 해도 망하지는 않을 것 같고, 그리고 아이고, 그 사고 이후에 그, 그 사고 이후에 이제 수주를 못했을 텐데, 그 이후에 이제 부동산 시장이 망가지면서 수주 못한 게 오히려 또 전화위복이 됐고, 어, 재무적으로 손실 반영해도 크게 흔들리지는 않을 것 같고, 예, 그리고 또 잘 잊어버리고 기술적으로도 이 년, 그리고 말씀하신 것도 이 년. 어? 근데 이 지금 신호가 나왔는데 생각보다 좀 빨리 움직일 수도 있지 않을까, 큰 폭만 아니면. 예, 요렇게 보고, 어, 생각, 말씀하신 대로 그렇게 대응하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근데 저는 뭐 단기 대응도 한번 해볼 만하지 않을까, 예, 요런 생각까지 첨부를 해봅니다. 네, 장 종료 후 시장 점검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